요즘은 거의 다 투볼란치나 원볼란치인 수미로 많이 사용합니다. 수비적인 부분보단 공격적인 부분이 더 중요시되고 있고 아무래도 피지컬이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기성용입니다. 가속이 조금 느리다는 평가는 있지만 직접 써보니 그렇게 느린 느낌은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중원의 핵심이라고 할 정도로 슈팅력과 패스는 최상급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포그바입니다. 좋은 피지컬에 빠릿한 움직임까지 투볼란치로 사용하면 아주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즘은 가성비 시즌들도 많이 출시되어서 적은 돈으로도 좋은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슈팅뿐만 아니라 패스와 피지컬까지 전체적으로 괜찮은 스탯을 보여주는 육각형 미드필더입니다. 다음은 유상철 선수입니다. 양발의 육각형 스탯까지 대한민국 필수 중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느 포지션에 사용하더라도 1인분 이상씩은 꼭 해줍니다. 한국을 쓰면서 느낀 점은 매번 스탯 이상의 퍼포먼스가 나오며 중거리가 특히 좋았습니다. 다음은 리버풀 중원의 핵심인 제라드입니다. 제라드의 중거리는 언제나 미친 수준이고 수비 스탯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 수미로도 좋은 선수입니다. 다만 발락급으로 수비가 안정적이진 않기 때문에 원볼보단 투볼란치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3순위는 고레츠카입니다. 미친 피지컬과 함께 좋은 슈팅 능력으로 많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체감도 나쁘지 않고 수비 스탯도 좋아서 원볼란치도 거뜬히 소화 가능한 선수입니다. 2위는 발락입니다. 시즌들도 다양하고 가성비 시즌들도 많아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데 슈팅이나 패스는 물론 수비 능력까지 top tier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첼시, 독일, 뮌헨 등 어디서 사용해도 무조건 첫 번째 픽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1위는 역시 굴리트입니다. 앞서 소개드린 발락보다는 수비적인 부분에서 아쉽긴 하지만 양발이라는 점과 말도 안 되는 피지컬 때문에 1위로 선정했습니다. 최근에는 공격적으로 쓸 수 있는 굴리트 카드가 많기 때문에 수미에 쓰기 아까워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투볼란치로 써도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